배가 너무 고픈데.
배가 너무 고픈데.
내가 마시던 게 뭐지?
여러분 안녕하세요. 안녕. 안녕. 우리는 뭐 하러 왔을까요, 여러분?
커피 몇 개 뭐지?
집중해, 집중.
집중, 집중!
아, 새 거네?
집중, 집중!
우리 여기 일단 앉아가지고.
능빠, 능빠.
뭉하, 뭉하.
응아, 응아.
뭉하. <laughs> 라디오 재밌었어?
완전! 자, 오늘은 말이죠.
언니 여기 시강 하나만 보여주면 안 되겠.
시간? 어떤 거, 어떤 거, 어떤 거?
스포 스포다.
이거만.
아, 황재성 선배님이 여기.
스포야, 스포야. 야, 야.
선배님, 인터뷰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선배님.
안녕하세요, 황재성입니다.
은지야, 이것만 보여줘, 이 글자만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어. 축, 스포, 스포. 그리고 이것만 보여줘.
나도 이거 오늘 처음 알았어, 이미.
그리고 이 남자 피자 좀 보여주면 안 돼요, 언니?
이거. 너무 센가?
이게 뭐야? 아.
요거.
아니, 안 센데?
요거.
그리고 언니 눈치 못 채게 이것도 한번 보여줄까요?
요거. 그건 너무 눈치 못 채겠는데?
그게 뭐지?
BHC.
그건 정정원 아니야? BHC가 아니에요.
이거 영상이 언제 올라가요?
정정원.
4월
아, 영상.
저는 오뚜기 좋아해요. 오뚜기.
19일 날 영상이 올라가요?
오뚜기. 아, 뭐야, 뭐, 오뚜기 뭐였지? 오뚜기?
오뚜기.
오뚜기 뭐였지?
오뚜기
어?
미리 언니.
오뚜기 이거지? 맞죠, 맞죠?
어떻게 치마 은지키.
응? 자, 아유, 스포 다 나왔다, 지금.
아,
안녕, 미안해. 미안해.
미안해.
자, 여러분, 인사 한번 해주세요.
판다 여러분들 맞습니다. 저희가 오늘 4월 19일 날
돌잔치를 합니다.
다 얘기한다, 이제. 다 얘기한다. <laughs>
팬분들을 위해 우리가 컨텐츠를 찍고 있어요.
돌잔치를 합니다.
그 잠깐 스포 겸 은지가 라이브를 켰는데 사실 이게 진짜 어떻게 진행되고 하냐면, 맞죠 언니? 팬미팅 원래 제가 하고 싶다고 원래 하려고 했었어요?
아니래요. 여러분, 아니라고 합니다.
아니래요.
응.
그럼 우리 팬미팅 안 해요?
들어갈게요. 왜 안 해?
들어간대요. 난 팬미팅 하고 싶다고 얘기를 전달은 했어요.
들어갔어요.
판다들.
들어가요.
왜 안 해, 근데, 이번에요?
4월 19일.
그거 아직 저 아무것도 결정된 게 없다고 합니다.
나는 전달했다요. 팬미팅 하고 싶다고 했다요.
예. 왜 안 해?
마무리하재요. 근데 이게 아무래도 시국이 이렇다 보니까 팬미팅 대신에 이제 이렇게 또 선물을 저희가 하는 거죠.
미안해. 응. 수정 언니 들어왔다.
와우!
야, 우리의 크리스탈.
그래 나는
크리스탈!
넌 나만의 크리스탈.
반짝이는 그 눈빛 하나.
자, 나머지 분량은 4월 19일에 보세요.
안녕. 나 끕니다. 안녕.
나 이런 보라색 한복 진짜.
언니 안녕 해줘요.
아, 안녕해달라고?
안녕.
안녕! 끊을게! 그댄 나만의 크리.